성수들의 낙원 소니아 소니아 파티로 가볼게요. 파티 구성은 뭐 소니아가 많네요. 진짜 소니아 파티 같죠? 사실 저거 벨리알도 소니아로 바꾸면 더 좋아요. 자, 1층은 데비링이 무조건 올라오거든. 얘가 3턴이어도. 그러니까 그동안 불드랍을 좀 나오게 만들어 놓고, 뭐 적당하죠. 데비링 쓰고 잡아주시면 되고요. 좀 빡세네. <laughs> 저게 해보니까 4콤보 하면 잡던데. 297 2개인 파티로. 사도봉인은 바인딩 회복. 요런. 뭐야 이건. 안돼. 오, 나왔다. 아, 뭐야. 죽을 뻔했네. 야, 1등 남았다. 야. 아프다잉. 이걸로 안 잡힐 거예요, 아마. 오케이. 아마 한 대 더 치면 되죠. <clears throat> 메이메이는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뭐 언제나 무슨 파티로 오든지 좀 곤란한 구석이 있죠. 아, 회복을 했어야 되는데 뭐하냐. 아마 안 해도 되긴 해. 이따가 해도 돼. 일단 스킬 하나 써야겠다. 지금 회복하면 안 돼요. 아, 이거 뭐냐. 아, 불드랍 너무 적다. 니꾸! 나이스. 소니아 두 번 써야 되네. 아, 이거 불드랍 많이 나오면 one shot 날 텐데. 잘 안 되네. <clears throat> 침착하게. <clears throat> 데비링 쓰고, 일단 백호에서 턴을 모으면 돼요. 눈 회복이 말랐네. 이거 다음에 비정한 성운을 쓰겠지? 평타 때리면 죽는데. 나이스. 이거 랜덤이긴 한데 뭐 거의 한 번은 쓰더라고요, 꼭. 피도 좀 깎고, 그 다음에 사실 주작이 one shot 났어야 되는데 자꾸 암드랍만 많이 나오는 소환전을 써가지고 소니아가 좀 잘 주면 좋겠다만. 또 이거야? 회복 이제 말랐네요. 아, 왜 이거냐, 씨. 4턴 남았는데? 아니, 큰일났네. 소니아 써서 넘어가면 되긴 한데.
문제는 2층이 아니고 타마층인데. 회복 제발 뒷구. 안돼. 다음 여기 잘 봐야 돼요. 잘 봐서 이거 불행강 2개 되니까 회복하면서 행강 2개를 넣을게요. 다음에 이렇게 뚫려요. 원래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조금씩 꼬이는데, 그러니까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청룡에서 2개 쓰고 청룡에서 하나 둘 쓰죠? 주작에서 하나 쓰죠? 그걸로 잡아야 돼요. 잡아야 돼. 여기서는 턴을 모으는 건데, 아이고 안돼. 이거 안 터지게 잘 쌓아두면서 그냥 드랍판을 만들 필요는 없거든요. 그냥 턴만 모으면 돼요. 좀만 모으면 될 거야 아마. 3턴, 4턴, 13턴. 이 3턴, 4턴 이것만 모으면 돼. 소니아 많이 필요 없어요. 3개만 있으면 돼요. 한번 바인딩 풀어주자. 됐죠. 됐다 됐다. 다 모았다 다 모았어. 그러니까 이게 시나리오 되면 좋은데 자꾸 암드랍만 오지게 나와가지고 뭐 그것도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것까지 대비해서 사실 해야 되는데, 아니면 백호에서 회복 드랍이 그렇게 일찍 안 말랐으면 데비링을 모아오면 안전하게 그걸 할 수 있거든요. 신비가면을 뚫을 수 있거든요. 안 죽어? 그래서 그냥 소니아 쓰고 슥슥슥 대충 맞춰요. 어차피 다 맞추는 건 불가능하니까 그냥 한 번 딜을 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, 소니아 쓰고 대충 딜을 주겠죠. <clears throat> 빨리 벨리아 슬작이 돼야 좀 더 안정성이 있어질 텐데.
<clears throat> 기린 황룡은 되게 쉬워요. 역속이니까. 그러니까 뭐 반쯤, 3분의 1쯤 역속이죠, 정확히. 네, 감사합니다.